앎으로 가는 계단 제이백이십사 계단 복 습. 지난 두 주간 연습한 것을 돌아보면서 오늘 객관성을 연습하라. 또다시 그날그날의 가르침을 읽고 그때 연습한 것을 상기하라. 두 주간의 연습을 첫날부터 시작해서 순서대로 다음 날로 이어가라. 당신의 진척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능력을 키우라. 연습이 잘 되는 날과 잘 되지 않는 날, 각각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라. 이때 잠깐 상상 속으로 들어가 높은 데서 당신 삶을 지켜보는 교사들의 눈을 통해 자신을 보라. 교사들은 비난하지 않는다. 교사들은 단지 당신의 강점과 약점에 주목하여 강점을 더 강하게 하고 약점의 영향을 최소화할 뿐이다. 당신 삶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법을 배움으로써 당신은 교사들의 눈을 통해 당신 삶을 보는 법을 배울 것이다. 교사의 눈을 통해 삶을 보는 것은 앎으로 보는 것이며 판단 없이 보는 것이다. 그러면 이때 마음은 앎의 매개체가 되고 앎은 당신에게 정말 유익한 관념과 활동들을 모두 알려줄 것이다. 오늘 복습 시간이 당신을 위해서 쓰이게 하라. 마음을 의도적으로 활용하여 방황하지 않게 하라. 넋놓고 생각하는 습관을 버리라. 어리석고 의미 없는 것들에 빠져있는 습관을 버리라. 오늘 복습이 당신이 앎에 참된 학생임을 당신에게 실질적으로 보여주게 하라. 연습 이백이십사. 긴 연습 한 차례.